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최근에 개봉한 영화배우 최민식, 김고은 등이 열연한 파묘라는 영화에서 한국과 일본에 연관된 몇 가지 이야기 중에 일본 역사 문화 속에 남아있는 또 다른 내용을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화배우 최민식, 김고은, 유해진, 이도현 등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최근에 개봉한 파묘라는 영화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고 또 그 내용이 아주 흥미로운 소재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좀 더 깊이 있는 연관된 지식들을 알고 보면 더 재미가 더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일제강점기에 조선의 정기를 끊기 위해 일본의 음양사가 활동하는 모습, 음양사와 연관지어서 여우가 자주 등장하는 모습, 임진왜란 때 조선을 침입한 장수의 정령을 이용하는 모습, 친일파도 일본에 속아 무덤을 이용당하는 모습 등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한국과 일본 간의 임진왜란부터 연결된 우리의 상처, 그리고 음양 오행사상 등 다소 깊이 있는 내용들이 잘 배합되어 영화에서 여러 모습으로 묘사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영화에 나오는 일본 역사와 문화 속의 특징적인 내용들 중에 한국과 연관된 몇 가지를 찾아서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영화에는 여우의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일본에서는 여우는 이 영화에서 음양사가 여우의 화신이라는 것으로 많이 보여지는데 여우의 이미지는 다양한 뜻이 남아있지만 보통 일본에서 여우는 별을 지키는 수호신으로도 많이 알려져 일본에 가면 여기저기서 마주치는 신사에서 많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벼 이삭을 입에 물고 있는 여우 석상이 많이 보입니다. 여우상이 있는 신사를 찾아보면서 고대 한국과 연관된 내용도 찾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여우상은 일본의 모든 신사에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이나리 신사라는 곳에서만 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본 전국에 약 3만여 개가 있는 이나리 신사에서 여우상이 보이다 보니 이나리 신사의 숫자가 너무 많아서 일본의 신사에 모두 여우상이 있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이나리 신사의 총본사는 교토 남부에 후시미 이나리 대사가 있는데 이곳은 고대 한국에서 일본으로 넘어가서 주로 교토 지역을 개척한 하타시와 그 후손들의 이야기가 이 신사에 전하고 있습니다. 이 신사의 창건에 대하여는 정확하지 않으나 나라시대인 711년에 도래인 하타시가 이나리 산 위에서 창건하였으며 그 이후에 현재의 땅에 사전을 조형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하타시족의 자손들이 근세까지 대대로 이 신사를 관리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 신사는 하타시의 세력 확장과 함께 서민들의 삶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면서 이 신사에서 모시는 신들이 사업 번창의 신으로 알려지면서 일본 전국에 가장 많이 퍼져 있는 신사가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 잠깐 언급한 일본의 음양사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음양사는 보통 요괴를 퇴치하는 역할로 많이 나오는데 이 영화에서도 조선 민족의 정기를 끊기 위해 일본 장수의 정령을 묻을 묘자리를 정하고 친일파에게도 접근하여 묘자리를 소개하는 역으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본 역사에서 유명한 음양사는 아베노 세이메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백제 무령왕의 후손인 간무천황이 시작한 일본의 수도 교토에서 10세기경에 요괴를 퇴치하는 음양사이지만 또 어머니가 여우였다는 일화도 남기고 있고 앞에서 언급한 이나리 신사에서 여우인 어머니를 제신으로 모시고 있는 등 많은 이야기를 남기고 있어서 일본에서 영화, 소설, 만화 등에서 이 인물을 모티브로 한 많은 작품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파묘 영화로 돌아와서 이 영화의 후반부에서 집중적으로 나오는 내용으로 파묘하는 무덤 밑에 묻혀있던 관속의 정령은 일본군 장수 누구인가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1600년 일본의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패배한 후 참수당하는 모습으로 볼 때 당시 일본에서 전투에서 패전하는 장수는 대부분 할복을 하는데 일본 역사에서 특이하게 참수당하는 장수가 고니시 유키나카가 있습니다. 이 장수에 대한 우리 역사와 연관된 몇 가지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니시 유키나가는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에서 일본군의 대표적인 장수로 한양을 제일 먼저 점령하고 조선군과 여러 전투를 치룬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고니시 유키나가는 최근에 개봉한 영화 노량, 죽음의 바다에서 이순신 장군의 상대역으로 나오는 일본군 장수 중에 노량 해전이 일어나게 된 원인 제공자이지만 노량 해전이 일본군의 다른 장수 시마즈 요시히로와 조명연합군의 대전투와 이순신 장군의 사망으로 끝날 무렵 일본으로 탈주하는 모습을 영화배우 이무생이 역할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니시 유키나가는 천주교 신자였다는 것과 그의 휘하의 많은 병사들도 천주교 신자였고 포르투갈의 세르페데스 천주교 신부가 함께 임진왜란 때 일본군을 따라왔다는 기록을 남긴 인물이기도 합니다. 고니시 유키나가는 오사카 사카이시 출신으로 일찍 명나라 등과 무역으로 서양 문물을 접하면서 1584년 아우구스티노라는 세례명으로 천주교 신자가 됩니다. 그리고 임진왜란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한 후 일본으로 철수하였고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1600년 도쿠가와 이에야스 세력과 싸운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패하여 패한 일본 장수들이 많이 하는 활복 자결을 거부하고 천주교의 교리에 따라 효수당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니시 유키나가가 이 영화에서 파묘한 무덤 속의 일본군 장수 정령으로 추측되어지는 겁니다. 임진왜란 때 조선군과 많은 전투를 남긴 일본군 장수는 많지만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고니시 유키나가는 독실한 천주교 신자였지만 조선 침략의 선봉장으로 조선에 많은 해를 끼친 대표적인 인물로 이 영화에서 활용된 것 같습니다. 일본의 역사 문화 속에 남아있는 특이한 모습들과 임진왜란부터 일제강점기를 연결하는 여러 내용을 융합하여 만든 흥미로운 영화 속에서도 일본 속에 남아있는 한국과 연관된 또 다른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찾다 보면 한일 양국 간의 여러가지 모습을 폭넓게 알 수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연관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